짱구아빠
짱구 엄마가 읽어주는
뇌 태교동화. 아가야, 세상에는 겉만 보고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이 많단다. 무엇이든지 실제로 알고 보면 생각과는 다른 것들이 많아.
그리고 그런 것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지혜로운 눈을 지니는 것이 중요하단다. 이제부터 엄마가 해줄 이야기도 바로 그런 거야. 아름다움을 담는 그릇.
옛날에 매우 총명하지만 얼굴은 못생긴 랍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랍비는 로마 황제의 딸을 만나게 되었답니다.
어머나, 당신처럼 총명한 사람이 그토록 못난 행색을 하고 있다니 참 우습군요.
황제의 딸은 못생긴 랍비를 보면서 이렇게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랍비는 평소와 다름없이 평온한 얼굴로 황제의 딸에게 궁중 안에 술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물론 공주는 술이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못생긴 랍비는 공주에게 물었습니다. 공주님, 궁중에 있는 술은 어떤 그릇에 담아둡니까?
흔히 볼 수 있는 항아리나 술병 같은 데 담아두지요. 공주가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랍비는 실망했다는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대로마의 공주같이 높고 훌륭하신 분께서 금이나 은으로 만든 그릇도 많을 텐데 그런 싸구려 그릇을 쓰십니까?
그러자 공주는 랍비의 말이 옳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쓰던 그릇을 모두 금이나 은으로 만든 그릇으로 바꾸어 옮겨 담았습니다. 물론 술도 금으로 만든 항아리에 옮겨 담았답니다.
그러자 술에서 이전과는 달리 아주 이상한 맛이 났습니다. 누가 술 맛을 이렇게 만들었느냐? 로마 황제는 술을 맛보고 크게 화를 내었습니다. 공주는 우물쭈물 대답했죠.
싸구려 그릇보다 귀한 그릇에 술을 담아두는 게 낫다고 해서요. 황제에게 꾸중을 듣게 된 공주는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당신은 어떤 이유로 내가 잘못된 일을 하도록 만들었나요?
랍비는 웃으며 대답했답니다. 저는 다만 공주님께 아주 값지고 귀한 것이라 해도 보잘것없는 소박한 그릇에 두는 것이 더 좋을 때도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었을 뿐입니다.
아가야, 세상에 우리 눈에 직접 보이지는 않지만 소중한 아름다움이 많단다. 겉보기에 아름답지 않은 사람이라도 그 내면에는 보석처럼 아름다운 지혜가 숨겨져 있을 수도 있는 거야.
아가야, 엄마 아빠는 우리 아기가 외면은 물론 내면도 아름다운 사람이 되었으면 한단다. 누구나 우리 아기의 아름다움을 단숨에 알아볼 수 있도록 말이야.